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또 반갑습니다. 자, 멋진 차, 가성비 좋은 차, 정말 또 이번 시간에도 잘 골라드릴게요. 자, 이번에 또 아주 무난하면서 좋은 차, 단점이라면 없는 차, 연비 좋고 힘세고 차 크고 정말 눈치 좋죠. 자, 이런 차 가족 패밀리 세단으로 정말 괜찮은 차량, 바로 그랜저ig 차량, 이번 시간의 주인공 바로 이 차량 한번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한번 올려드렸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좋은 차량만 다시 한번 골라서 한번 또, 어, 특집으로 한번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 한 여덟 대 정도 괜찮은 차량들, 가격대도 괜찮고요. 주행거리도 적당한 차량들, 조용하고 편안한 차량, 그랜저ig 차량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격대가 어, 첫 번째 차량은 지금 현재 천팔백육십만 원. 자, 이 모델 한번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이 영상은 딜러 전산이고 또 매장 전산이기 때문에 딜러 매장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그 점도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얼마나 좋은지. 자, 매장에 오시면 보통 딜러분들이 다 이렇게 소개를 하기 때문에 어디에서 차를 구매하시든지 꼭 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차량을 설명 받으시면 너무나도 좋죠. 아무래도. 자, 이 차량 천팔백육십만 원, 또 다른 데 가셔서 또 가격 덤탱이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미리 가격을 이렇게 캡처해서 가시면 너무 좋죠. 다 사진 찍어서 오셨으면 좋겠네요. 자, 보실게요. 자, 어떤 차들이 있는지. 자, 미세누유가 일단 없고, 사고 교환도 없고, 렌트도 없고, 굉장히 깨끗하고 아무것도 이력이 없는 차. 자, 첫 번째 모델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이 그랜저아이지가 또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거의 다 검정색밖에 없어요, 매장에. 자, 이 차량 옵션 한번 볼게요. 시트가 일단 굉장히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요. 자, 센터 콘솔 박스에 보시면 전자 파킹 아주 중요한 옵션이죠. 그리고 감지 센스, 뭐 카메라 후석 커튼, auto hold drive mode, 자, 이런 식으로 옵션이 들어가고, 위쪽에 바로 파선이 또 들어갑니다. 핸들에 보시면 반자율이 또 들어가고요. 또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가 들어갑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박음질 이쁘죠? 네, 이렇게 들어가고요. 또 around view가 들어가는 정말 풍부한 옵션이 있는 차죠. 거의 뭐 풀옵션이죠. 가격대가 지금 거의 삼천팔백, 삼천칠백, 신차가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지금 거의 뭐 반값 이하에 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고차로 구매하시면 너무 좋죠. 육 기통의 부드러운 질감, 아주 내연성 좋고요. 주거성 좋고요. 엔진 미션 정말 아무 문제 없는 이런 차 한번 타보시면 너무 좋죠. 그랜저ig 모델. 자, 이 차량 어떤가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굉장히 훌륭한 차량 천팔백육십만 원 추천드릴게요. 지금 저희 매장에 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 제가 삼 점 영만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백십칠 대 있습니다. 삼 점 영만. 가격대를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천오백만 원대가 가장 비싸고요. 삼 점 영 같은 경우에 뭐 이천이백, 이천백, 그리고 뭐 이천만 원대 이런 식으로 가격대가 점점 점점 내려갑니다. 뭐 천구백만 원대, 천팔백만 원대, 그리고 뭐 천사백만 원대 쭉쭉쭉쭉 가격이 내려가고요. 뭐 이런 식으로 가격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천 초반대에도 구매할 수 있죠. 물론 주행거리가 거의 다 많습니다. 자, 그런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삼 점 영이 싫으시면 연비 좋은 이 점 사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이 점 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백육십육 대 정도 지금 현재 매장에 있어요. 가격대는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엘피지 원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엘피지 같은 경우는 또 백십삼 대 엄청 많이 있어요. 또 그랜저 아이지 엘피지는 또 하이브리드를 원하신다. 그럼 또 이렇게 또 고르시면 됩니다. 무려 하이브리드는 오백삼십오 대, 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지금 죄송합니다. 자, 하이브리드 모델은 총 구십이 대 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자, 너무 많죠? 자, 이 중에서 제가 오늘을 소개하고 싶은 차량은 그냥 그랜저ig 삼 점 영입니다. 자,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천오백이십만 원. 자, 어떤가요? 조금 더 돈을 보태서 그랜저 에이치지 사시는 분 조금 더, 어, 돈을 얹어서 만약에 그랜저 아이지로 사시면 너무 좋죠. 자, 이렇게 리어 램프가 멋지게 나옵니다. 원래는 이제 범퍼 하단에 있었는데 위쪽으로 올라가는 느낌이죠. 지금 <laughs> 그렇다는 거죠. 자, 어떤가요? 일단 램프가, 헤드램프가 두 줄 램프 이렇게 멋지게 삼자로 빛납니다. 천오백이십만 원, 십팔 년식이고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예요. 자, 핸들 한번 볼까요? 핸들. 핸들에 보시면 이렇게 반자율이 또 있습니다. 성능 점검 볼게요. 자, 아주 아름답죠. 자, 아무것도 없고 렌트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고 너무 깨끗하죠. 자, 양커터 수리만 했는데요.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예, 도색만 했습니다. 자, 깨끗하죠. 시트 보세요. 조수석 시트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운전석도 깨끗합니다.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기능 같이 들어갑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열선 통풍, 열선 통풍 다 있죠. 자, 트렁크 너무 넓죠. 자, 반자율 됩니다. 쓸 일은 없겠지만, 자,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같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자, 아이지 너무 멋있죠. 아날로그 시계까지 딱 있고요. 자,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따로 뭐 제가 흠잡을 게 없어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익스쿨 십오 천오백이십만 원. 굳이 막 비싼 거 천 후반대나 이천만 원대 넘는 거 그런 거 사지 마시고 이렇게 좀 저렴한 거 천오백만 원대 전후로 구매하시면 너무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차량 삼자 램프 멋지게 나, 어, 나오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렌트가 없어요. 사고 교환 없습니다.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깔끔하죠? 이런 차 너무 괜찮잖아요. 자, 천오백이십만 원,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자, 시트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두 가지 옵션이 빠졌죠. 원래 있었는데 후석 커튼이랑, 그리고 전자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있습니다. 키 두 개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커넥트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됩니다. 자, 옵션이 빠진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나쁘진 않죠. 천오백이십만 원. 어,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바로 소유자 변경이 없음. 자, 일 인 소유차예요. 그게 또 장점이죠. 자, 그리고 또 다음 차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천칠백이십만 원. 하얀색 오랜만에 또 준비해봤죠.
자, 아무래도 지금 하얀색이 거의 말랐기 때문에 매장에 오시면 하얀색이 너무 빨리 팔려요. 그래서 지금 하얀색이 많이 없습니다. 자, 이번 모델은 지금 천칠백이십만 원인데, 어, 어, 들어온 날짜가 시월 이십오일 날이네요. 작년에 들어왔어요. 이건 사면 안 돼요. 들어온 지가 오래된 차, 묶인 차는 사지 마세요. 다음 차입니다. 저 검정색입니다. 자, 천오백십구만 원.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유월 삼일 날 이렇게 최근에 가져온 차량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삼자 헤드램프가 들어가요. 뒤에 램프, 리어 램프 이쁘죠. 자, 이렇게 또 마우, 어, 머플러도 이쁘죠. 자, 시트 뭐 말할 것도 없고 너무 깨끗하죠. 자, 전자파킹, 뭐 카메라 view, 뭐 감지 센스, 옵션 커넥트까지, 무선 충전 핸드폰, 파워 트렁크까지 다 있고요. 그리고 또 around view까지 있습니다. 옵션 좋죠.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박음질 보세요. 굉장히 신차 같죠. 자, 옵션이 많이 들어왔네요. 이 차는. 뒤에 시트도 너무 깨끗해요. 오, 오늘 본 차량 중에서 거의 뭐 일 순위 아닌가 싶네요. 이 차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이 차량 사세요. 근데 두 개 교환이 있어요. 단점은. 자, 렌트 있고요. 이렇게 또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내장재가 너무 깨끗하네요. 실내가. 이 차 저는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 한번 볼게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 자, 색상은 이제 쥐색 바디입니다. 쥐색 바디고요. 자, 천오백만 원. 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신차가는 무려 사천사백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비싸죠. 사천이 넘어요, 신차가가. 자, 렌트는 없어요. 그리고 사고 교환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죠. 깔끔하죠. 좋죠. 너무 좋죠. 이런 거, 아우, 괜찮네요. 조수석 시트 모습. 자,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되어 있고 around view까지 추가되어 있어요. 어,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까지 있고요. 오, 일단 기름만 넣고 타도 되겠네요. 굉장히 좋네요, 차가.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신차가 무려 사천사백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마지막 차량 하얀색입니다. 천삼백사십구만 원. 저렴하죠. 십팔 년형입니다. 자, 이번 모델 하얀색인데 앞에 그릴을 약간 좀, 어, 더 뉴 그랜저ig 그릴로 좀 바꿔놨어요. 자, 미세누유는 현재 없습니다. 하지만 뒤에 엉덩이 두 개 닫혔어요. 렌트도 있고요. 요 정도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는 브라운, 옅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 이렇게 옵션은 전자파킹, 오토 홀드, 뭐 감지 센스, 핸드폰 무선 충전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어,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요. 또, 어, 반자율이 빠졌습니다. 이 차는. 그 대신 around view가 있어요. 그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전혀 하자는 없죠. 이 정도면 천삼백사십구만 원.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그랜저ig 차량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 천오백만 원 전후해서 제가 추천을 드렸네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 계속해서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